둘이 절대 만나면 안 됩니다. 상극이에요. 물과 불이 만나는 궁합이에요. 그날 무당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. 하지만 나는 웃었습니다. 선생님, 이미 결혼했어요. 나는 25, 남편은 32이었습니다. 결혼한 지 한 달도 안 됐을 때였죠. 우리는 지독하게 싸웠습니다. 밥상 하나를 차려도 다투고 말투 하나에도 등을 돌렸습니다. 친구가 하도 답답하다며 무당에게 데려갔고 그 자리에서 들은 말이었습니다. 이 궁합은 절대 오래 못 갑니다. 그 말을 들은 뒤로 신기하게 더 삐걱거렸습니다. 남편은 무뚝뚝했고 나는 감정이 앞섰습니다. 당신은 왜 말 한마디가 그렇게 없어요? 너는 왜 그렇게 예민하냐? 매일 싸웠고 매일 울었습니다. 이혼 이야기도 수십 번 오갔습니다. 그런데 이상하게도 헤어지지 않았습니다. 병원에 입원했을 때 그가 밤새 곁을 지켰고 장사에 실패했을 땐 내가 다시 돈을 벌어 집을 살렸습니다. 누가 먼저 아프면 다른 한쪽이 꼭 버텨줬습니다. 세월이 흘러 이제 결혼 20년. 그때의 상극은 아직 내 옆에 있습니다. 그는 여전히 말이 없고 나는 여전히 불같습니다. 하지만 어느 날 딸이 그러더군요. 엄마, 아빠가 엄마 없으면 밥도 못 먹어요. 완전 찰떡이던데. 그 말을 듣고 문득 웃음이 났습니다. 서로 너무 달라서 싸우고 달라서 버텼던 세월. 이게 어쩌면 진짜 궁합 아닐까 싶었습니다. 세월이 흘러 우연히 옛 무당을 다시 만났습니다. 그가 내 얼굴을 보며 말했습니다. 이런 인연도 있네. 상극이 이렇게 복이 될 줄이야. 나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. 선생님, 물이 불을 이기지 못하는 게 아니라 서로를 식히고 데우는 거였어요. 돌아오는 길 남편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. 저녁 뭐 먹을래요? 아무거나. 여전히 무뚝뚝한 답장이었지만 이제는 웃음이 났습니다. 40년 전 무당이 틀렸던 게 아닙니다. 우리가 궁합을 이긴 게 아니라 궁합을 함께 만들어 온 거였습니다. 상극이라 포기할 것이 아니라 상극이기에 더 노력했던 시간들, 그게 우리를 여기까지 오게 한 거였습니다. 집에 돌아오니 남편이 부엌에 있었습니다. 뭐해? 당신 좋아하는 김치찌개. 말은 짧았지만 그 마음은 알았습니다. 물과 불 서로 다르지만 함께여서 따뜻한 우리의 40년. 앞으로도 이렇게 함께 갈 것입니다.